자, 서금사 재정비 촉진 6구역 드디어 사업시행 인가 공람 공고가 떴습니다. 서금사 재정비 촉진 6구역에 사업시행 인가 공람 공고가 떴습니다. 예. 서금사 촉진 5구역, 6구역은 예, 제 사무실이 있는 그런 곳이라서 제가 애착이 많이 가죠. <laughs> 애착이 많이 갑니다. 자, 서금사 6구역이 지금 이제 사업시행인가 공람이 떴습니다. 제가 어저께, 이게 지금 오늘자로 떴거든요. 예, 11월 20일자로 떴는데, 어저께 제가 예, 점심 먹으러 내려간다고 하다가 그 6구역 조합장님을 만났어요. 조합장님 만나니까 조합장님이 저한테 소장님 부르시기에 했더니만 조합장님이신 거예요. 조합장님, 안녕하세요 인사를 했더니만 반가운 소식을 제일 먼저 알려드린다면서 내일 사업시행인가 공람 뜹니다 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예, 아, 저도 어우 축하드립니다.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라고 말씀드렸는데, 네. 촉진 6구역이 이제 서금사 6구역이 드디어 사업시행인가 공람 공고가 떴습니다. 공람 기간은 지금 12월 4일까지거든요. 12월 4일까지. 자, 그러면은 조합장님 말씀은 요거 끝나고 나면은 바로 그 사업시행 공람이 끝나고 그 사이에 특별한 이견이 없으면은 바로 중토위로 올려서 별 문제가 없으면은 사업시행인가 확정 고시가 나거든요. 그래서 조합장님 말씀은 올해 안에 12월 25일 안에, 예, 올해 안에 사업시행인가를 받는 것을 목표로 진행하겠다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추진력이 대단하셔요. 6구역 조합장님. 제일 좋아하시는 말씀이 그거 아닙니까? 묻고 더블로 가. 예. 뭘 묻고 더블로 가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묻고 더블로 가. <laughs> 빠른 걸 좋아하시더라고. 어쨌든 그래. 요 소식을 말씀드립니다. 일단 요거는 지금 이번에 사업시행인가 난 게 어떤 거 하면요. 자, 공동주택 2543세대로 사업시행인가 난다고 보시면 됩니다. 아, 여기에 건립세대수는 2543세대구나. 보시면 됩니다. 20개 동입니다. 20개 동. 지상 40층까지 있어요. 예, 40층까지 20개 동에 2543세대로 들어옵니다. 예, 이렇게 해서 이제 공론 공고 떴고, 요거 뭐 다들 아시겠지만은 한 번만 더 언급을 해보겠습니다. 자, 서금사로 가보시죠. 서금사는 뭐 이제 제가 말씀 안 드려도 뭐 다 외우실 정도가 아닌가 생각이 드는데. <laughs> 자, 여기가 서금사 재정비 촉진 6구역입니다. 여기 보면은 부산 서동초등학교 있죠, 그죠? 예.
초등학교는 바로 끼고 있어요. 초품화입니다. 초품화. 완전 초품화예요, 얘는요. 그리고 옆에 보면은 금정여고가 있습니다. 초등학교, 고등학교 있고 옆에 도서관 하나 있습니다. 바로 이 뭡니까? 사거리인데 사거리 바로 옆에 보면 도서관이 하나 있고, 예, 금정여고를 가지고 있고 초등학교는 바로 끼고 있는, 예, 여기가 서금사 재정비 촉진 6구역입니다. 경사는 있습니다. 여기 농협이라고 보이는데, 그죠? 농협. 여기서부터 요 위에까지는, 예, 경사가 있는 편입니다. 여기가 서동고개라고 불리는 곳이에요. 서동고개. 여기로 넘어서 내려가면 이쪽으로는 이제 부곡동 쪽으로 내려가는 길입니다. 예, 여기가 지금 이제 사업시행인가 공람 공고가 났다. 제가 한 2주 전에 말씀드렸죠, 그죠? 서금사 재정비 촉진 A구역. 여기죠, 그죠? 촉진 A구역하고 부곡 2구역하고가 동시에 사업시행인가 공람 공고가 떴잖아요, 그죠? 한 2주 전인가 아마 떴던 걸로 기억하는데, 2주 전인가 제가 소개해드렸잖아요, 그죠? 자, 그러면은 보십시오. 여기 서금사 촉진 A, 부곡 2, 그리고 서금사 재정비 촉진 6, 얘가 지금 거의 같은 시기에 사업시행인가 공람이 떴어요. 예, 세 구역이 지금 거의 동시에 다 떴습니다. 세대수만 해도 여기가 2300에 여기가 2000에 여기가 2600이면은 얼마입니까? 거의 7000세대거든요. 7000세대. 7000세대가 지금 거의 사업을 동시에 진행을 하고 있다. 이래 보시면 돼요. 독이 될 수도 있습니다. 예. 그리고 그 맞은편에 있는 서금사 재정 촉진 5구역, 촉진 5구역가 촉진 5구역이거든요. 촉진 5구역은 이제 12월 2일부터 조합원 분양 신청을 받습니다. 내일 모레 22일부터 조합원 감정가를 통보를 합니다. 그리고 열흘 뒤인 12월 2일부터 조합원 분양 신청을 받습니다. 얘들보다는 방금 말씀드린 서금사 A나 부곡이나 뭐 서금사 6보다는 약간 빠른 행보죠, 그죠? 예, 한 6개월 정도 빠르다 보시면 돼요, 지금. 한 6개월 정도 빠른 행보를 보이고 있다. 그렇지만 사실상 그 차이는 미미하다. 그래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럼 얘까지 들어오면 결국 여기가 지금 11,000세대가 지금 거의 동시에 사업을 진행하고 있다. 그래 보시면 됩니다. 그것만 있습니까? 요 산 넘어서 복산 1구역. 복산 1구역도 올해 4월 달에 사업 시행 인가를 동래구청으로 접수를 시켰거든요. 여기도 4,000세대급이잖아요. 총 15,000세대가 지금 거의 비슷하게 진도를 나가고 있다. 자, 생각해 봅시다. 그러면은 여기에 제가 여기를 동래 신흥 주거벨트를 이야기하는데 서금사 A, 부곡 2, 서금사 5, 서금사 6, 복산 1 요것만 해도 지금 15,000세대 신축 단지들이 들어온다고요. 앞으로 6년 정도, 7년 정도 뒤부터 들어온다고요.
지금 가보시면은 완전 허름하죠. 예. 그렇지만 여기가 아마 한 6, 7년 뒤에는 엄청나게 천지개벽의 수준으로 바뀌어 있을 것이다. 한 개 재개발 단지만 있다면은 오케이, 뭐 그러면은 크게 파급력이 없을 수 있어요. 그렇지만 이렇게 15,000세대가 이렇게 바뀌게 들어오게 된다면은 완전히 다른 동네로 바뀌게 되거든요. 대표적인 데가 어디입니까? 예, 잘 아시는 양정입니다. 연장단이라고 그러잖아요. 그 양정 산동네 그거 보시면은 옛날에 그 정말 허름한 집들 많이 있었는데 지금 완전히 신흥 주거지로 선호하는 주거지로 바뀌었잖아요. 여기도 비슷한 현상이 나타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덤으로 말씀드리면 부산 시내에서 이렇게 주거타운으로 바뀌는 데는 예, 일단 여기가 제일 커요. 현재 확정된 것만 15,000세대, 그 외에 초기 재개발 따라오고 있는 것들이 15,000세대, 3만 세대가 들어옵니다. 여기는 앞으로 10년 정도 뒤에는 3만 세대가 들어온다고 보시면 돼요. 그 다음 시민공원 주변인 거죠. 시민공원 주변의 촉진구역, 여기도 9,000세대가 들어오는 거 되어 있습니다. 9,000세대. 그 다음 DIL이 있는 천재산 부근 이쪽이죠, 그죠? DIL하고 뭐 우암 오션시티하고 예, 여기에 대연 8구역하고 뭐 다 합쳐서 여기만 해도 거의 18,000세대가 들어오는 거 되어 있거든요. 이런 데를 주목하셔야 된다고요. 하나의 단일 재개발 단지만 들어오는 것보다는 이렇게 전체적으로 주거 환경이 다 바뀌게 된다면은 인프라가 어마어마하게 개선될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그래서 주목을 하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어쨌든 서금사 6 이야기하다가 여기까지 흘러왔는데, 서금사 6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올해 안에 정말로 조합장님 말씀대로 사업시행 인가를 이제 획득을 하게 되면은 내년에는 이제 바로 감정평가 진행하겠죠, 그죠? 감정평가 진행하고, 감정평가 보통 한 두 달, 석 달 정도 하면 되니까 석 달 정도 잡고 끝내고 나면은 내년도 봄 되면은 이제 거기도 조합원들에게 감정평가에게 통보하고, 예, 조합원 분양신청을 받겠습니다 하는 그런 과정을 거치지 않겠는가라고 생각이 듭니다. 서금사 5하고는 한 6개월 정도 차이 나는데 좀 더 빠르게 진행한다면 그 갭을 더 줄일 수 있겠죠. 그렇습니다. 지금 서금사 6은 그러면 대충 어떤 물건 분위기냐, 물건 분위기 한번 보시면은 이렇습니다. 서금사 6 단독주택입니다. 매매가 1억 6천입니다. 1억 6천. 여긴 지금 보증금 1,800으로 살고 있어요, 사람이. 이주하라고 할 때까지 안 나간다고 합니다. 그러면은 실제 인수가는 1억 4,200이 되겠죠, 그죠? 인수가 최저 매물이에요. 인수가 최저 매물. 대박인 게 이런 거예요. 프리미엄이 지금 2,500짜리예요. 예상감정가가 1억 한 3,500 정도 나오거든요. 그래서 P가 2,500짜리입니다. 이런 물건 없거든요. 정말. 정말 없어요. 이게 그냥 왜 안 나가는지 잘 이해가 안 되는데, 제가 정말 돈이 있고 명의만 있으면 이거 바로 했습니다. 그 정도로 이제 메리트 있는 매물이에요. 예. 뭐 관심 가져 보시고요. 온 김에 그 5구역 물건도 같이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자, 서금사 5구역 매물입니다. 5구역은 지금 매매가 1억 6천짜리입니다. 1억 6천. 얘는 지금 공실이에요. 공실. 프리미엄은 한 6,900 정도. 지금 서금사 5구역은 프리미엄 평균적으로 뭐 한 7,000 보시면 됩니다. 예, 그 정도 매물. 간혹 가다가 뭐 더 낮은 프리미엄 매물도 한 번씩 나오는데, 그런 건 금방금방 사라지고, 평균적으로 한 7,000 정도다. 평균적인 매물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대충 분위기는 이렇습니다. 자, 서금사 6구역 사업시행 인가 공람 소식 말씀드렸고요.